꿈일 테니.
와.
입니다. 와, 너무 슬프네요. 색깔이 너무 예뻐. 멋있다. 오늘은 제가 화장을 안 했는데 피부가 오늘은 좀 나아졌다. 아, 날씨 진짜 좋다 근데.
조심 조심.
조심조심. 베스퍼? 해피아워야. 근데 밥을 안 팔아. 술은 파는데. 브런치 이 층. 브런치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와, 봐봐봐. 머리 색깔 되게 이쁘다. 머리 이번에 되게 이쁘게 자른 것 같아. 시원하지?
그지, 호텔 아이가.
어, 브런치. 거대한 브런치다, 그지? 그리고 낮술. 요즘에 이 핑크백 되게 잘 들고 다니지 않아?
음,
거의 이것만 들고 다닌다? 와인이 chilling이 안 돼 있어서 얼음을 좀 넣을게요. 나 이렇게 큰 접시 사야겠다. 브런치 만들게.
음,
요즘에 내가 그런 브런치를 많이 만들고 있거든, 점심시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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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기 정말 많아. 오사카에 가서 함박스테이크 먹고 싶다.
나는 오사카는 튀김,
쿠시카츠?
쿠시카츠랑 매실 사와?
이거 사봐.
음,
나는 쿠시카츠는 도쿄 하네다 공항에 있는 게 더 맛있어.
음, 음, 맞아.
도쿄 하네다 공항 갈 때는 항상 일찍 가요. 왜냐면 거기에 쿠시카츠 맛집이 있거든요. 공항에. 공항 라운지를 안 가고 쿠시카츠 맛집에 간답니다. 인생에 그런 코스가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소소한 낙들이 있지.
응. 그래, 이렇게 시원해야지.
감사합니다.
걸어왔나, 오빠?
걸어왔지. 감사합니다.
나 오늘 패션 어때? 오늘 패션은 요가복에 그냥 자켓만 걸쳤는데 요즘에 바이커 팬츠가 되게 유행하잖아요.
음, 음,
바이커 팬츠 뭐 따로 살 거 뭐 있어, 요가복.
그러게. 와, 요가복만으로 이렇게 이쁘게 연출할 수 있구나.
올리브영 가서 쇼핑을 먼저 할까? 아니면은 술을 먼저 마실까?
술.
음,
너무
내가 좋아하는 이거 밭두렁인가 설마?
음, 맞아.
밭두렁이야? 대박. <laughs> 요즘 얼음 그렇게 나와요?
아, 저희가 직접 깎는 거.
다이아몬드로? 헉, 직접 깎으신 거예요? 멋있다. 아,
아,
어, 뭐야?
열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얼음은 이제 온도가 굉장히 내려가 있고 이제 이거 도장은 상온이라서.
그냥 어차피 녹으니까.
멋있다.
우와, 너무 멋있다.
우리도 이 도장 사자.
그래. 아, 이렇게 하는지 생각을 못했네. 와, 재밌다.
이 얼음이 이렇게 찍히나 봐.
응.
나 하고 싶어. 찍힌다 진짜. 완전 처음 봐.
그리고 이게 딱 여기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 놨잖아요.
음. 아, 잘 왔다. 아, 근데 완전 대낮이야. 아, 너무 좋아요. 아, 나다. 누가 낮술 가게 좀 많이 만들어주세요. 낮술 가게 가고 싶어요.
준비는 일단 했어.
어. 오빠 나 완전 득템했어. 여기 지금 딱 하나 남아있는 거 실제 상황이에요.
와, 우와.
음, 뭐 이렇게 많이 사?
아니, 아니야.
충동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올리브영 하나씩 사고 집에 갑니다. 제가 병렬 오빠에 대해서 은근슬쩍 잘 아는데 병렬 오빠는 항상 올리브영 가서 사는 게 코팩, 그 다음에 맞춰볼게. 기름종이.
<laughs>
그리고 병렬이 오빠가 쓰는 기름종이는 원조 기름종이가 아니라 업그레이드된 파우더 기능이 있는 개츠비 기름종이 맞지? 여기는 우리 집이랑 분위기가 너무 달라서 뭘 하나 가지고 가는 순간 전체를 다 바꿔야 돼서 불가능해.
여기 테이블 하나 저버린다.
저의 최애 단골집 왔습니다. 우와, 잔 너무 예쁘다. 뭐야? 화요잔이구나. 짠. 와.
가운데 닭새우, 그다음에 나머지는 꽃새우.
와.
뿌리지 않고 와사비장에 찍어 드세요.
맛있겠다. 닭새우입니다. 깨끗하게 뽑아 먹어야지. 봐봐, 오빠는 완전 사치했어. 이것 봐, 이거 오빠가 먹은 거 여기 살 완전 다 들어있어요. 오빠, 이거 너무 아깝잖아. 저희는 새우회를 진짜 좋아하는데 새우회는 너무너무 조금이야. 비싼데. 이건 아까 머리 튀긴 거예요. 머리. 마요네즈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머리를 뾰족이를 잡고 뾰족이를 빼. 눈을 제거하고 먹는 거예요.
다리는 먹던가?
다리가 오빠 제일 맛있어. 짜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백고동. 이 고동인데 진짜 맛있어요. 참기름에.
음식이 나오고 이런 싹쓸이 한 데까지 십 분 남짓. 잔나비 내가 오빠 불러줄게.
나는 안 불러줘도 되는데 진짜.
어때서 어? 누군가에겐 소음일 테니
와.
와, 역시 백수단 선배님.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하루하루가 자꾸 끝났나? 한 번 더 있는데?
아.
내가 진짜 이번에는 진짜 잘 불러줄게. 한 곡만 더. 천 원만 넣어줘봐. 안 돼요. 좋을 것 같아요.
야.
오! 와, 멜로디가 달라진 것 같아요.
야.
진짜 안 쓰는 창법.
나 구십칠 점 나왔어. 벌써 구십 점. 또 구십 점 나왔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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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오늘은 저녁으로 우리 아빠가 사다 준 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초장이랑 와사비를 섞고, 음, 음, 맛있다. 음, 아, 매워. 아, 광어 먹는데 너무 슬프네요.
어디서 약을 팔어?
와사비 때문에. 이거 먹고 남으면 이걸 라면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라면이 한 개밖에 없어. 그냥 먹는 날. 오늘은 제가 믿는 구석이 있어서 먹습니다. 저희 아빠가 파슬리하고 레몬을 같이 갈아서 오늘 아침에 주셨는데 그거를 먹으면 뭘 먹어도 살이 안 찐다고 저한테 그랬어요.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일단 믿고 오늘은 마음껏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면을 끓이기 전에 살짝 김말이 네 개. 네 개만. 떡볶이가 있으면 좋겠다. 냠냠냠. 치즈 넣을게요. 열심히 먹어야지 힘을 낼 수 있다. 따란. 어, 너무 맛있다. 저한테는 맛있는 라면을 먹는 거는 사치인 것 같아.
하얀 거짓말.
아, 진짜 맛있다. 음.
떡볶이. 오늘의 식탁. 김말이를 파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마요네즈를 찍어 먹으면 여러분 맛있답니다. 맛있어. 먹어봐. 음, 음. 너무 작게 했다. 근데 너무 뜨거워.
응?
너무 뜨겁다고. 너무 뜨겁다고. 너무 뜨겁다고.
아, 너무 뜨겁다고. 지금 바로 좋았어. 그냥 아삭 씹혀야 되는데.
음, 눅눅해.
음.
음. 팥빙수 아까 전화 주문했는데 됐어요? 구나. 먹고 가야지. 오레오 빙수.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빙수는 집에 가져가서 먹을게요. 맛있다. 이거 먹고 싶어서 지금 <laughs> 청담동에서 동대문까지 왔어요.
사실 이거는 좀 오래 냉동실에 이렇게 가득 차는 게 묘미인 것 같고요.
맛있지? 아이고 좋아. 감사해요. 다시 주세요. 주세요.
오늘 공항 힘내 놀았어.
밖으로. 다미 이제 목욕탕 갔다 오세요. 목욕하러 가는 날. 앉아. 다미 앉아.
이거 영희.
아몬드 브리즈 unsweet가 원래 있는데 오늘 unsweet가 하나도 없네?
그런가?
오리지널밖에 요즘에 안 파나 봐. 안 보여. 뭘 살 때는 뭘 하나 더 붙여주는 걸 사면 좋아요. 붙여주는 맛. 플레인 요거트. 저지방. 붙여주는 거.
뭘 또 붙여주네.
어. 요즘에 한참 살 빼다가 한 삼 일 정도 오버해서 먹었거든요. 살이 좀 쪄가지고 다시 좀 컨트롤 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맛있겠다. 두 개를 사면 천 원 할인한다고 하니까 두 개 삼십 퍼센트 세일. 소스도 주네?
어!
이거 하나만 사보자. 다 먹었지? 와인 단품목과 치즈 동시 구매 시 치즈 삼십 퍼센트 할인이래.